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파산면책 최신 사례 2003년 6월 12일 파산 선고받은 53년생 채무자입니다. 53년생이니까 69세죠. 69세, 아 70세죠 거의. <clears throat> 만 70세입니다. 면책됐고요. 파산 절차가 폐지됐다는 거는 끝난다는 겁니다. 폐지, 없앤다는 거죠. 포기 신청. 채권자 이의가 있습니다. 개인 채권자죠. 최모 씨. 주거 이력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 땡땡 아파트에서 2013에서 14, 14에서 18년은 성수동 일가에 사셨고 18년부터 19년까지는 현재까지는 강동구 고덕동에 살고 있습니다. 지인주택으로 주민등록만 옮겨놓고 실제 교도소에서 수형생활을 하고 2013년도에 출소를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특사로 나오신 것 같아요. 배우자 명의 보증금 500에 월 45만원, 성수동. 그 다음에 강동구 고덕동은 배우자 명의 보증금 1000에 월세 40만원. 74년부터 2012년까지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신청인은 74년부터 5월 20일부터 2012년까지 제빙을 제조하는 서울에서 이제 운영하였는데 처음에는 공장이 잘 되어 얼음 만드는 거죠. 시간이 가면서 기계와 시설이 노후화로 인해 생산성이 낮아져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일본에서 기계를 추가 구매하여 생산 설비를 늘리고자 금융권에 대출받아 자동 제빙기 및 자동기계 및 설비를 수입하여 설치하였지만 2011년경 동일본 대지진, 쓰나미 사태로 인하여 어획량이 감소하여 얼음을 적게 사용하였고 점점 매출이 작아져. 이게 아마 이제 <clears throat> 어선에서 많이 가져가죠. 얼음을 이제 생선을 그나마 이제 싱싱하게 하려고 많이 가져가는데 이제 어획량이 감소하여 얼음을 적게 사용했고 점점 매출이 적어져 운영이 어려워 부채를 감당하지 못해 부도가 났고요. 그래서 근근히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을 버티다가 당뇨, 신장, 녹내장 등 건강의 이상이와 근로가 어려워져서 파산 면책에 이르렀습니다. 연세는 70세고요. 배우자는 68세입니다. 아들은 43살입니다. 미국에서 태권도 도장 직원이고요. 파산 채권은 7억 1,185만 원입니다. 신보 외 7명, 총 8명의 채권자가 있습니다. 뭐 예금 169만 원이 있는데 이건 압류금지 범위죠. 압류금지 185만 원까지. 이거는 환가를 안 하고요. 그래서 뭐 이런 개인 채권자 중에 이제 <clears throat> 일을 많이 하죠. 2012년 이후 2015년경 변제할 의사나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채권자를 속이고 기망하여 금전을 차용해서 차용하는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하고 면책불허가 사유다. 옛날에 이제 기착처재손이라고 외우죠. 기망, 처분행위, 재산상 손해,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죠. 그 사이에. 이걸 이제 기망의 5가지, 4가지 요건이죠. 근데 이게 이제 면책불허가 사유는 아닙니다. 현재 경찰서에서 고소 중에 있고 수사 중이기 때문에 유죄가 확정되면 형법 560, 아니, 채무자회생법 566조에 의해서 고의에 의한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비면책 채권화가 되기 때문에 채무자가 비록 여기서 이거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면책을 받더라도 나중에 형사에서 유죄가 확정되면 그 채권만큼 면책의 효력이 미치지 않고 비면책화가 됩니다. 그럴 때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해서 영원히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에서는 사기죄로 처벌되느냐 처벌시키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리지, 이 파산 법정에 와서 뭐 면책 불허가 사유다, 형사 고소했다, 뭐 언급만 할 뿐이지 옛날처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clears throat> 파산 역할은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재산을 은닉했냐 아니냐, 은닉했으면 환수해서 배당하고 은닉하지 않았으면 있는 상태에서 면책을 해줍니다. 갚을 능력이 없으면. 그리고 면책 불허가 사유를 이제 심사를 하고 거기서 불허가 있으면 불허가 내리고 불허가 있다 손 치더라도 재량 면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와 별도로 형사법정에서 사기죄, 이분이 만약에 2015년경에 신용불량이었다. 뭐 신용불량을 판별하는 여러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부도가 났는지 여부. 그죠? 이제 법인에서는 뭐 당좌수표나 어음, 요즘 어음 안 쓰지만 이게 이제 부도가 명확하죠. 그 다음에 개인의 경우에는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등재됐느냐 안 됐느냐, 아니면 그 당시에 파산을 뭐 신청했으면 끝나겠지만 주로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등재됐느냐 안 됐느냐, 아니면 신용정보회사의 그 신용불량자 명부에 등재됐느냐 안 됐느냐, 뭐 어떤 연체정보가 등록됐느냐 아니냐, 이런 거 있으면 어느 정도는 변제할 능력이 없는 걸로 봐서, 그 다음에 뭐 경매 중이라든지 주요 부동산이 그럴 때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에게 어떤 명목, 거짓말을 해서 돈을 제대로 얘기하면 꿔줄 사람이 없죠. 야, 나 지금 <clears throat> 경매 들어갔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사업을 다른 걸 해서 갚을 테니까 돈 좀 빌려줘. 안 빌려주죠. 그죠? 경매하는 걸 속이고, 아, 우리 집이 지금 담보가 요즘 뭐 금리가 어떻게 해서 뭐 담보가 제대로 안 잡혔는데 돈 좀 꿔줄래? 그럼 나중에 이거 집 갚아 매매해서 갚을 때니까 모르고 꺼주죠. 나중에 보니까 그 이미 돈 꺼져갈 때 경매 홀락 들어갔습니다. 그럼 기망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기죄에 해당되면 면책 불허가 사유는 아니고요. 비면책 채권입니다. 그래서 면책 불허가 사유하고 비면책 채권은 구별을 해야 됩니다. 부친 상속, 부모 상속 재산 없고요. 그래서 이제 파산 폐지가 됐습니다. 파산재단으로는 파산 절차 비용에 충당하기도 부족하므로 법률 제545조에 의해 파산 폐지 인용됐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끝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